안녕하세요. 팀 치과아저씨입니다. 저희 치과아저씨의 투자 스케일링에서는 Crypto Weekly 그리고 Crypto Midweek 영상 브리핑을 통해서 저희가 네이버 프리미엄에 게시한 게시물을 영상으로 전달드렸었는데요. 이번 주부터는 방향을 바꾸어 저희가 매주 Crypto Weekly와 Crypto Midweek에서 전해드리는 방향성이 과연 제대로 시장에 반영이 되었는지 확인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삼월 삼십일에 업로드한 Crypto Weekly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지난주 중 midweek에서 피씨이와 상호 관세를 앞둔 어딘지 모르게 불안한 시장이라는 제목으로 피씨이의 발표 그리고 상호 관세 이슈 이전 주의에 주의를 요하는 시장이라고 언급드렸습니다. 당시만 해도 crypto market은 팔십일 점 육 케이까지의 조정이 나타난 상태였으며 주말간 상승 반전이 조금 나타나 있는 모습이었는데요. 이 당시 weekly는 꼬여가는 상호관세 이슈와 리스크 관리의 필요성, 그리고 비트코인의 상승장 전환 조건, 낮은 time frame에서의 지저항 구간 분석에 대해서 다루어 보았습니다. 이번 주 가장 주목했어야 할 매크로 이슈는 아무래도 상호 관세 이슈였습니다. 저희는 이 상호 관세 이슈에 대해서 두 가지 시나리오를 전달해 드렸는데요. 시나리오 A는 관세는 협박용 카드라는 내용이며 시나리오 B는 전면적 관세 부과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저희는 이미 삼월 삼십일 당시 트럼프 대통령의 스탠스는 발표 이후 협상으로 보여지며 시나리오 B, 전면적 관세 부과를 우선적으로 대비해야 함을 언급드렸습니다. 시나리오 B는 지세븐을 포함한 불공정 무역 국가에 대한 강력한 관세 부과를 발표함과 동시에 시장은 달러 강세와 위험자산, 주식과 crypto 시장에 대한 침체를 가져올 가능성을 언급드렸습니다. Crypto market은 고위험 자산에 속하므로 강한 하방 압력 가능성을 봤고요. 이는 알트코인에게 더 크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결국 삼월 말 단기 숏 혹은 헤지를 방향성으로 제시해드렸고요. 발표 이후 급락 시 지지 구간을 파악하는 것을 가장 우선적으로 살펴볼 것을 권장드렸습니다. 이에 따라서 전략은 주로 비트 중심으로 가고 현금 비중을 유지하는 것을 권장드렸습니다. 저희는 매주 치과 아저씨의 에이아이 차트 분석 결과를 발표드리는데요. 가격은 전체 경향이 최근 상승했다가 하락세로 전환된 모습, 그리고 약세 조정이 진행 중인 것으로 에이아이도 분석했습니다. 또한 추가적인 보조 지표들을 모두 활용했을 때 가격, 씨브이디, 청산량, 펀딩비 모두 약세 신호를 보이며 상승 확률 삼십 점으로 하락 가능성이 더 높다고 예측하였습니다. 따라서 삼월 삼십일 투자 방향 요약은 컨센서스를 상회한 피씨이 관세 이슈로 인한 경제 불안정성 우려 등으로 하락 분위기를 보이고 있으며 비트코인의 데이터 구조 그리고 이더리움의 장기 차트 구조가 모두 하락 가능성이 크다는 분석 결과를 전해드렸습니다. 조심해서 나쁠 것은 없는 시기이라고도 말씀드렸고요. 리스크 관리를 언제나 유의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결국 사월 초중순 정도의 crypto market의 장기적인 방향성이 결정될 것으로 보여진다고 말씀드리며 이날 Crypto Weekly를 마무리하였습니다.
결국 이날 weekly에서 예측했던 시나리오대로 흘러갔을까요? 이는 crypto midweek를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저희는 weekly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스탠스가 발표 이후 협상으로 보여지는 만큼 전면적 관세 부과의 시나리오 B를 우선적으로 대비할 것을 설명드렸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현재 시간 이 일 오후 전 세계를 상대로 전면적 관세 부과를 선언하였으며 한국 등 특정 국가에는 이십오 퍼센트가 넘는 상당한 비율의 관세를 부과할 것임을 발표하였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경기 침체 우려가 대두되는 가운데 관세 부과로 인해 인플레이션 우려까지 겹치며 시장은 스태그플레이션을 걱정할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스태그플레이션 우려 그리고 국제 정세 불안정 상황이 계속될 경우 결국 위험자산 시장은 큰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트럼프 대통령의 경우 항상 크게 던져놓고 협상을 해나가는 방식을 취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후 타격들의 보복 관세 여부, 트럼프 대통령의 긍정적 협상 여부에 주목해 나가며 상황을 관찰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비트코인 차트와 데이터 분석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분석한 결과 에이아이는 weekly에서 분석했던 점수 삼십 점에서 육십오 점으로 점수가 증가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장이 최근 조정 및 매수세 증가가 나타나고 있으며 여러 지표를 볼 때 하락 후 기술적 반등 가능성이 상승했다고 분석했습니다. 이에 대한 근거로는 선물 씨브이디의 증가와 펀딩비의 급증이 long 포지션 쪽으로 강한 매수세가 유입되었을 가능성을 본 것 같습니다. 다만 육십오 점의 경우 아직 거의 중립적인 수치인 점, 그리고 매크로 이슈의 영향을 크게 받는 장세임을 고려했을 때 매수나 진입은 신중에 신중을 가하시길 바랍니다. 금액대별 씨브이디 분석상으로 장기적으로 가장 고액 금액대 그룹은 칠십칠 케이 터치 이후 매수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 소액 금액대 그룹은 매수 거래량이 꺾이는 모습을 보였으며 이는 긍정적으로 생각됩니다. 다만 팔십사 케이를 넘지 못하는 경우 에프브이지를 해소하는 dead cat bounce 이후에 재하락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습니다. 우선 현재 가격대가 이 글이 쓰일 당시 사월 삼일 오후 한 시 가격대가 에프브이지를 해소하며 상방 돌파가 나올 경우 상방의 에프브이지를 해소하며 팔십오 점 오 케이까지의 저항 위치까지 상승이 가능해 보입니다. 단기적으로는 매도가 유리한 상황으로 판단 중이나 매크로 호재로 인해 강한 상방 흐름이 나올 가능성, 그리고 강한 하락에서 어느 정도 저점을 형성해 나가며 다시 올라가는 시나리오를 또 염두에 두어야 할 시기로 보입니다. 영상이 촬영되는 시간은 현재 사월 사일 오후 여덟 시인데요. 비트코인의 방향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보겠습니다. 삼월 삼일 오후 한 시 dead cat bounce를 보였지만 이후 추가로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침부터 반등이 일어나는 모습을 보였지만 재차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어떠한 방향성이 크게 결정된 상황은 아닌 것으로 보이며 하락에서 어느 정도 저점을 형성해 나가며 다시 올려나가는 시나리오도 염두에 두어야 할 시기로 보입니다. 요약하자면 현재 crypto market은 저희가 weekly에서 분석했던 대로 트럼프 대통령의 초강수 상호 관세 이슈로 인해 하락 분위기가 조성되었습니다. 다만 트럼프 대통령의 스타일상 강하게 던져놓고 협상하는 스타일인 점을 고려했을 때 향후 매크로 이슈는 호재로 전환될 가능성도 염두에 둘 필요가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경우 단기적으로는 하락 혹은 약세 횡보장이 우세한 상황으로 보이지만 큰 하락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바닥이 다져지는 과정으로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흔들리는 시장 속에서 이번 주 투자도 잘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